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밀양 얼음골 사과축제의 고장 산내면의 산내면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조정재입니다. 네, 오늘 축제는 제26회 얼음골 사과축제 판매 촉진 행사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얼음골 사과는 삼복더위에도 얼음이 얼고 밤낮의 온도차가 뚜렷하며 맑고 깨끗한 공기의 물이 있는 자연 조건에서 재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도가 높고 과육이 단단하고 아삭합니다. 이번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판매 행사를 통해서 그리고 또 이렇게 시식 행사를 통해서 저희들이 그 행사를 준비하였지만은 그 외에 갖가지 체험 행사 또는 우리 밀양에 있는 다른 농산물들을 같이 이렇게 판매를 해서 어떤 시너지 효과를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그런 행사로 이번 행사는 특별히 만드는 행사가 되겠습니다.
Ain't enough days in the week for us to kiss. Oh, we are explorers, we're seeking higher planes. Oh, pulling out the reins when we find our home again. Yeah. So swinging, yeah, so swinging, so swinging, yeah, so swinging.
안녕하세요. 저는 밀양에 살고 있는 이형진이라고 합니다. 아, 네. 저희 딸기 홍보를 하려고 지금 부스를 설치했고요. 이 화분을 통해서 아이들이 딸기를 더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저희가 체험 행사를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밀양 딸기를 아이들도 많이 알고 또 많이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홍보 행사 진행하고 있습니다. 체험하기 전에 동화로 먼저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굿바비와 딸기야미가 아이들에게 잘 알려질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니까 처음에 아이들이 재밌어 하면서 체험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스티커를 붙여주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친구들 국밥이랑 딸기야미 도와줄 수 있을까요? 아, 한 명밖에 못 도와준대요. 도와줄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부터 화분을 나눠.